지금 그 큰 집 담이 무너져 갖고 뒷집 창안내로 그 옆집에 그게 담이 무너져 버려가 지금 덮으러 갑니다. 지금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. 와, 도랑물은 완전 흙탕물이고 뭐 그렇습니다. 예, 여기 뭐 도랑물이 꽉 차고 뭐 흙탕물이 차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장마철에도 비 많이 지만 오늘도 완전히 소나기 와가 저 복숭아 바닥하고도 물 넘쳐갖고 완전히 흙탕물 대보고 이거 뭐 비 많이 옵니다. 하여튼 예, 올 들어 우리 동네 비가 가장 많이 왔으면 다리 거의 넘칠 정도 됐습니다. 그 제방하고 다리하고 지금 뭐 간달간달합니다. 예, 올 들어 뭐 장마래가 비가 많이 왔지만은 그 가장 많이 왔습니다. 뭐 논이고 뭐고 다 지금 예, 우리 동네는 원래 가장 많이 왔습니다. 예, 여는 넘쳐가 논이 완전히 물바다 됐습니다. 여는 배 심어놨는데 작살났습니다. 예, 여도 지금 도랑물이 좀 넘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다리가 잠겨갖고 지금 물이 넘칩니다. 여기는 우리 콩밭. 예, 지금 뭐 여 다리도 지금 거의 뭐 넘칩니다. 야, 많이 왔습니다 지금. 뭐 다리고 뭐고 할 거 없이 여기. 예, 도랑이 지금 다 뭐 어디 가나 거의 가득 찼습니다. 넘칠 정도입니다. 도랑이 지금. 야, 이거 지금은 하여튼 뭐 꽉 차 넘어갑니다. 물이 좀 넘어오기도 하고. 예, 지금 원래 들어서는 오늘 그 오후에 저녁 때 지금 가장 많이 왔습니다. 동네 사람도 다 나왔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예. 차고 뭐 오토바이고요 난리 났습니다. 밭이고 논이고 지금 예, 다 이거 집에 못 있고 다 밖에 나와 있습니다, 사람들이. 예, 여기 큰 집 담벼락이 좀 무너지고 감나무가 요 앞집하고 걸려갖고 지금요 작업하고 있는데 119 지금 불러놨습니다.
안 돼요. 그렇네, 그렇네. 그렇네.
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. 예, 지금 이 감나무가 지금 넘어가면서 지금 밑에 집에 창안에 걸려갖고 지금 위험해갖고 지금 일단 조치를 좀 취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밤에 담도 무너지고 뭐 좀 그랬습니다.